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아이미성형외과 김성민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50대 이상 중년들이 하는 중년 성형에서 동안이 되는데 필요한 각두 가지 개선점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두 가지가 바뀌면 정말 5년 전, 10년 전으로 우리 얼굴을 되돌릴 수 있는 거거든요. 요즘 백세 시대잖아요. 백세 시대 중간이 50, 60인데. 어 그래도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느낌. 노화는 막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좀더 건강하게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고 젊어 보이게 하려면 뭔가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두 가지를 딱집어서 얘기하자면 첫 번째는 눈입니다. 눈이 처지거나 눈이 꺼져 있으면 당연히 나이 들어 보여요. 다른 데는 다 상당히 건강하고 젊은 모습이지만 눈꺼풀이 너무 덮이거나 눈이 퀭하게 꺼져 보이면 당연히 나이 들어 보이죠. 그두 번째가 얼굴에 있어서는 볼륨이 빠지는 이 꺼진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관자놀이가 꺼진다든지 눈밑이 꺼진다든지 팔자주름 꺼진다든지 볼이 꺼진다든지 그 다음에 마리오떼 라인이 이 입가 주름이 꺼져 보인다 이런 굴곡이 보이면서 꺼짐이 있을 때 이게 노화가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면 눈을 젊어 보이게, 처진 느낌 안 처져 보이게, 꺼진 느낌 덜 처져 보이게, 그 다음에 적정한 얼굴에 있어서는 볼륨을 줌으로써 어, 꺼져 보이는 눈을, 꺼져 보이는 얼굴의 윤곽을 개선시키면 이게 또 젊어 보이는 인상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먼저 이 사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점점 꺼져가지고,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관자놀이, 눈, 볼, 팔자주름, 그 다음에 하안면부의마리오떼라인 이쪽 이제 꺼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건강한 느낌과 꺼진 쪽은 차이가 확연하죠. 이 꺼진 느낌인데, 여기서 보듯이 또이 눈의 느낌에서 이 눈에 처진 느낌 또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겁니다. 아, 이렇게 지금 20대, 70대 동일인문입니다. 아, 20대 에, 에, 이 탱탱하고 이 볼륨이 좋은 이 건강한 얼굴이 당연히 꺼져가면서 나이들어 보이고 거기다가 이제 노화가면서 오 처지기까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눈에 볼륨을 잘 줘서 건강하게 처져 보이는 느낌 플러스 볼륨을 줘서 이 볼륨감이 처져 보이는 걸 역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아, 한번 요 예를 보여드릴게요. 이, 너무나 유명한 영화 보여줘 어, 우리 오드리 헵번입니다이 오드리 헵번이 1953년 로마의 휴일이라는 영화에서 이때가 24살입니다. 이약 스타덤이 올랐죠. 그리고 나서 이분도 노화를 역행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오드리 헵번은 1993년도 한, 향년 한 63세로 세상을 떠났을 거예요. 근데 어, 이게 60대 초반의 얼굴인데 상당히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자 볼륨이 빠지기도 하고 이분은 피부가 너무 얇으니까 이 주름이라든지 처짐이 더 보이기 때문에 사실. 같은 60대라고 하기에도 70대처럼 보이는 것처럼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양인들 중에서 얼굴이 좀 탱탱하고 볼륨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조금 나이를 먹어도 조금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이유는 적절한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꺼짐을 막으면서 볼륨감 있게 하는 것. 그, 그 볼륨감이 또 어느 정도 주름을 풍선일과로 살짝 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노화를 역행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눈의 느낌 바뀌는 것. 그 다음에 아, 우리가 얼굴에 꺼진 음영이 해결되면서 볼륨감을 충만하게 해서 그래서 얼굴을 탱탱하게 건강하게 보이게 하는 것. 이두 가지만 잘하면 우리가 5년 10년 젊게 보이게 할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예를 보시면 눈입니다. 눈은 아까 말씀드렸 처지면 안 돼요. 처지면 나이 들어 보이니까 눈 위에 처짐 느낌을 자연스럽게 처져 보이지 않을 정도. 그다음에 눈 밑에도 늘어짐을 좀 해결한 거죠. 눈이 젊어 보이면 젊어 보인다. 또 여기는 정령적으로 눈이 꺼진 거예요. 꺼진 것도 힘들고 나이 들어 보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꺼진 느낌 교정하는 거 중요하고요. 또 꺼지면서 처지는 경우가 눈에서 나, 많이 나타나거든요. 보면 꺼지기도 하고 약간 처져 있죠. 그래서 이제 자연주의 중년 눈성형에 준해서 처진 느낌만 자연스럽게 안 보이게 꺼지는 교정하고 그러면 눈이 건강하게 보이는 거예요. 자기 인상 유지하면서. 어, 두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 꺼지면서 처져 있잖아요. 외쪽 답답한 느낌이 처져 보이지 않게 그리고 꺼진 느낌 안 보이니까 눈이 건강하게. 그래서 눈이 일단 건강하게 바뀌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 얼굴에 있어서는 자, 여기 증렬를 보듯이 자. 볼륨이 점점 빠져나가니까 관자놀이에 꺼진 느낌 그 다음에 또 눈밑 굴곡이 보이는 느낌 팔자주름 볼이잖아요 눈밑은 눈 위는 그래도 많이 처지지 않았으니까 인상 바뀌지 않기 위해서 눈 수술을 따로 안 했습니다 상안검은 눈밑은 당연히 처진 느낌과 굴곡이 해결해야지 젊어 보이니까 하안검 수술이 진행되면서 눈을 일단 점키게 만들었죠 거기에 인제 얼굴에 있어서 꺼진 부위를 잘 볼륨을 주면서 얼굴 선을 만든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의 모습으로. 우리가 볼륨을 회복했죠? 그러니까 한 10년 정도 젊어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50대, 60대 분들 젊음, 예전에 젊었을 땐 인상으로 돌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눈이 바뀌어야 됩니다. 꺼지지 않고 처지지 않고. 그 다음은 얼굴에 꺼진 부위가 적절한 볼륨감이 나타나면서 이렇게 팽팽하고 또 약간의 풍선 효과 그래서 볼륨이 주는 건강함. 굴곡이 안 보이고 어떤 처진 느낌이 안 보이면 상당히 건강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 얘기는 젊어 보인다는 얘기예요. 거기에는 이렇게 볼륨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중년 분들 이두가지 명심하시고 아 내가 제일 자연스럽게 바뀌기 위해서는 이두 가지만 바뀌면 되겠구나 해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엔 n t 이 aging 얼굴의 어떤 항노화 동안성의 개념을 접근해 가면은 우리가 후생착오 겪지 않고 자기 인상 편안하게 유지하면서 좋은 방향으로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